안녕하세요. 오늘의 식물일기. 네, 오늘 식물은 수국. 수국 꽃봉오리가 지금 많이 커졌어요. 옆에 잎들이 약간씩 색깔이 좀 노릇노릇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꽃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에너지가 지금 소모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잎이 약간 색깔이 이렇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많이 컸어요. 처음에 진짜 작았는데 많이 컸고, 근데 색깔이 어떤 걸지는 글쎄 굉장히 궁금하네요. <laughs> 그리고 옆에 또 다른 수국도 있는데 얘는 굉장히 꽃봉오리가 울퉁불퉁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생겼네요. 다른 것도 찾아볼까요? 이 안에도 꽃봉오리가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살짝 펴볼까요? 있네요. <laughs> 억지로 피면 또 안 되니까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꽃봉오리가 생기고 한 달은 있어야지 꽃이 열리더라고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식물은 지금 얘가 청옥이라는 다육인데요. 많이 길어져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길어졌죠. 근데 얘는 조금만 건드려도 후두둑 떨어져서 굉장히 키우기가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성격이 좀 덜렁거리고 부주의해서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고 그렇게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길어졌어요. 중간중간에 많이 <laughs> 떨어졌어요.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늘어뜨리고 키우니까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떨어진 잎은 버리지 말고 이렇게 흙 위에 올려놓으면 또 싹이 또 나와서 개체가 만들어지니까 더 늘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얘는 제가 작년에 <laughs> 냉장고에 보관했던 밤 있죠. 밤에 싹이 좀 나서 이걸 흙에 심었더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밤나무예요. <laughs> 밤나무를 왜 키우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많이 컸네요. 꽃이 생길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 5월달 되면 꽃이 생기는데 엄청 잘 크네요.
그리고 얘는 뭔가 좀 약간 겉으로 보면 징그럽기도 한데, 네, 카라입니다. 백합과 식물 카라인데 노란 카라예요. 지금 이게 그 카라의 구근이거든요. 구근을 지금 심어서 이렇게 싹이 나온 상태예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 식물이지만 <laughs> 시골집에 있었는데 거의 방치하고 있어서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다시 키우고 있습니다. 싹이 많이 올라왔죠? 요거는 좀 특이하게 생겼죠? 잎이 5장. 네, 이거는 뭐냐면 제가 작약 있죠? 작약 씨앗을 화분에 심었거든요. 그래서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laughs> 보니까 이렇게 싹이 조그맣게 나왔더라고요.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꽃이 피려면 몇 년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싹이 이렇게 씨앗에서 발아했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귀엽죠? <laughs> 그리고 얘는 아젤리아예요. 아젤리아 철쭉, 네, 아시는 분 많으실 것 같은데 좀 색깔이 얘는 좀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핫핑크? 네, 그런 색입니다. 아주 진한 그런 형광기가 도는 분홍색이에요. 지금 꽃이 많이 안 폈어요. 한쪽에만 꽃이 피고 한쪽에는 꽃이 <laughs> 지금 안 펴가지고 약간 얘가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못한 것 같아요. 꽃이 지고 나면 분갈이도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식물일기였습니다.